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육일 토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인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고 쉬는 날도 상관없습니다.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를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문자로 소통하는 게 직접 소통하기 편한 것 같아서 문자 소통 진행하고 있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주말에도 지속적으로 신규 속보가 나오고 있고 또 어떤 호재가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올라오는 내용들 제가 무료 소통방에 바로 다 공유해드리니까 함께 하셔서 파이코인 일정이나 내용들 함께 살펴보시고 빠르게 살펴보시고, 당연히 비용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후원을 유도하거나 돈을 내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저희 구독자들끼리 함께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주말 동안도 좋은 내용들 어, 많이 전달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어, 파이코인을 매일매일 채굴을 하고 있어요. 혼자 채굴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어, 상대적으로 좀 다른 분들보다 느릴 수 있지만 지금 한 삼 년 넘게 이 파란 버튼 누르면서 매일 어, 파이코인 상장 기다리면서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기사를 좀 볼게요. 자, 지금 난리죠. 페페코인 그리고 플로키, 바이낸스 신규 상장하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엄청난 대세 상승을 보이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이낸스가 세계 일 위 거래소니까 여기 상장되는 거는 전 세계에서 사실상 인정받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인데, 자, 지금 제목 보세요. 바이낸스가 파이네트워크를 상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어팀이 지금 오픈 mainnet을 출시한다면 이것이 창펑자오 바이낸스가 말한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제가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지치지 않고 파이코인이 상장될 때까지 채굴을 멈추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좋은 내용들, 호재들, 우리가 기대할 만한 내용들이 있어야 우리도 그걸 원동력으로 버튼을 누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은근히 매일매일 누르는 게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지금 삼 년 넘게 채굴하면서, 근데 저는 항상 아, 이게 상장이 되고 나면 난 이걸로 뭘 할까? 아, 뭐도 사고 뭐도 사고 뭐도 사고 해야지. 이런 기대감으로 매일매일 버튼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치지 않고 파이코인 채굴 끝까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파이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오픈 mainnet을 출시한 경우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이 파이 네트워크가 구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 바이낸스에서 어떤 코인을 좀 상장하면 좋을지에 대한 트위터가 올라오면서 이 파이코인 또한 기대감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다만 우선 순서가 돼야 되는 게 뭐예요?
Mainnet, 오픈 mainnet이 먼저다라는 거. 자, 그리고 다음 기사 보시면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서울 강남의 고급 성형외과에서 파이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특정 성형외과 피부과에서 이런 식으로 파이코인 결제를 지불받기 시작했고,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가격표까지 파이코인을 하나당 오만 원 취급해서 파이코인까지 결제를 받고 있는 이 가격표까지 오픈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파이코인은 우리 생활에 더욱더 깊게 침투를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파이코인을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거래소에 대한 상장 기대감까지 높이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오픈 mainnet만 잘 진행이 되고 난다면, 자, 그 말은 뭐예요? 오픈 mainnet이 되면 그때부터는 상장이 바로 코앞이다 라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린 그때까지 어떻게 하겠어요? 파이코인 무료 채굴 계속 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지치지 말고 끝까지 채굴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